잠깐만요. 백 대 명산을 다니셨어요.
예, 예, 그걸 맞춰 종, 종주 다 했습니다.
신발 신고 다.
예, 신발 신겠지요.
지금 팔십일 세시고, 어, 어,
그런데 이제 신발 신고 하다가, 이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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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저, 저는 차를 못 타고, 우리 저 박사님의 그 유튜브에 또 나온 걸 지인이 보내줘가지고 그걸 보고 이걸 바로 시작했거든요.
어, 어. 언제부터?
근데 맨발 하면서 이 나이가 들어오니까 칠십일곱에 시작했었는데 이 음성이 싹 가버렸어요.
어, 어, 예?
음성이 완전히 가버렸어요.
어, 어.
음성이 도저히 대화가 안 됐어요.
맨발 한 이후에,
예, 예. 반쯤 됐을 때, 아니, 아니.
어, 아, 산 다닐 때,
그 산 다닐 때. 예, 예. 그런데 그 이후에 이 말씀을 듣고, 그 이제, 뭐, 저, 어, 마, 마지막을 다 해, 그, 했는, 다 마쳤는데도 음성 안 나온 거예요.
어, 어,
근데 유튜브 보고서 한 달 이걸 딱 걸으니까 음성이 확 튀어나오는 거예요.
한 달, 와, 언제요, 그게?
그 지금 한, 지금 팔 개월, 칠 개월 됐거든요.
팔 개월, 칠 개월 전에 한 달 맨발 하니까 음성이 안 나왔는데, 근데 음성이 왜 안 나왔을까요?
예, 예, 예. 예, 예. 그렇지요. 아니, 맨발 하기,
전에 신발 신고 다닐 때 왜 음성이 안 나왔냐?
예, 예, 그렇죠. 피곤했어요. 전국 다니다 보니까 강원도 끝자락, 경기도 끝자락까지 가려면은 새벽같이 가야 됩니다.
피곤해가지고. 아하. 그러니까 맨날 활성산소는 가득하고 막 혈액은 끈적끈적하고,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상태가 안 좋았네.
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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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, 그렇죠, 그렇죠.
어,
그랬는데, 이 맨발을 접하고 나서 딱 한 달 만에 완전히 그냥, 이게, 아, 예, 완전히 막 음식이 확 튀어나왔어요.
어, 한 달 만에. 어, 어허, 어,
그런데 그 주소 냈던 분이, 어, 블랙야크에서 백삼십 개를 했는데, 삼십 개를 지금 더 하자고 하는 거예요.
어, 뭐를?
삼십 개를 더 하자.
백삼십 개 다 뭐를, 뭐를?
삼십 개를 더 하자. 아유, 백 개 명상 끝났는데, 또 삼십 개를 더 하자 그래서 나는 못한다.
아, 예, 예. 맨발로 하시면 되잖아요.
예, 예.
어.
그래서 이제 맨발 좀 하는 거지요.
어, 아니, 그러니까 명산을 맨발로 걷는 그런 걸 하시면 돼.
예, 예. 그래, 바로 다섯 번 요즘도 걷고 있거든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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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집이 인근에 있습니다. 요, 다들 바로 옆에 있는데.
아,
그래가지고 하루에 두 시간씩 딱딱 했더니 지금 이게 내가 이제 우리 박사님 말씀대로 보면은 황반변성도 낫는다.
어, 어, 어,
또 이명도 낫는다. 나이가 들어가 이제 황반변성이 왔거든요.
어, 어,
이명도 왔거든요. 이거에 지금 치료된 데도 다 있는데 지금 많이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.
아, 많이 효과를 보시고 계시다.
예, 예. 이 개월이나 삼 개월 만에 한 번씩 그 시술을 했는데 지금 한 상당히 오래도록 지금 시술 안 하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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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 일 또 지금 검사 가는데, 예, 그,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어, 어, 안 해도, 아, 황반변성에 대해서, 어, 지금 얼굴에 이 검버섯도 지금 거의 없으신 것 같고, 이게 저, 저 약해지고 있는 것 같고, 주름도 별로 없으시고, 팔십, 팔십 하나시고, 아, 성함은요?
예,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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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. 예, 팔십일입니다. 사십사 년생이니까. 만 팔십이죠.
성함 허일, 허일구 선생님이고, 자, 이렇게 맨발로 걸어서 지금 칠, 팔 개월 만에, 또 맨발로 걷자마자 한 달 만에 음성이 안 나왔던 음성이 다시
허일구입니다. 허라가자, 허일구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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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, 예. 음성이 삼 개월, 한, 한 달만 나와버린 거죠.
한 한 달 만에 나오시고.
예, 딱 한 달 하니까 음성이 확 튀어나오는 거예요.
오케이.
예, 그래 굉장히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.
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이제 황반변성도 지금 많이 개선되고 계시고.
그러니까 여기 와서 보면 아까 누가 말씀하셨는데 나는 오면은 좀 점검을 많이 합니다.
음, 음,
또 나이도 있다 보니까 당신이 어디 좋느냐 좋느냐 물었는데 암이 세 개가 먼저 대장암이 하나 와가지고, 아니 지금 다니는 사람이 나이는 얼마 나도 한 열 살 아래인데 대장암이 왔는데 전이가 돼가지고 네 개가 됐어요.
음. 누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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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근데 항암 치료하면서 항암을 하면서 와서 맨발 하는데 보통 그 정도 되면 중환자니까 뭐 한, 한 일주일이나 뭐 이 주 있어야 또 나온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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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이게 하면 그 항암하고 나서는. 그런데 이분이 요즘에 막 바로 어 하루 오전에 하면은 오후에 와서도 바로 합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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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항암 부작용을 최소화시켜 주니까, 어, 어, 두, 없어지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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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종양이, 아,
효과를 많이 보고 있거든요. 두, 두 개는 없어져 버리고, 예. 예, 두 개는 없어지고, 예. 그렇죠, 그렇죠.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저도 굉장히 지금 계몽도 많이 하고 있고, 또 우리 저 박, 박사님을 정말로 제가 정말로 존경하는 것이 정말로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애국자로 보이는 겁니다.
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예, 예, 예.
정말입니다.
자, 열심히 하셔가지고, 어, 아, 그래요.
이걸 그 폴란드에서부터 시작했던 걸 다 지금 바, 그, 그, 예, 예, 들었거든요. 그래서, 그래서 많이 잘 들었습니다.
<laughs> 그래요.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네, 네, 감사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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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네네네.
감사합니다.
자, 지금 이렇게 낙조가, 이, 어디?
사장님, 이쪽으로 돌아보세요. 이렇게 해서 사진 찍을게요.
어.
너무 이뻐서 제가 한번 낙조가 이거 내, 내려놓으시고.
<laughs>